22대 총선이 눈앞입니다. 유권자도 후보자도 그 어느 때보다 힘든 시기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현 국회의원이면서 여수 갑지역 주철현 예비후보와 시대의 현안과 다양한 이해관계에 대해 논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의원님, 오늘은 22대 총선 더불어민주당 여수 갑지역 예비후보십니다.
예. 예.
먼저 출마의 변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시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들의 전폭적인 지지와 성원 덕분에 시장으로 4년, 또 국회의원으로 4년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거듭 감사하고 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시장으로 일하면서 부족했던 부분들을 국회의원 4년으로 일하면서 중앙 무대에서 법과 제도 또 예산 확보 등을 통해서 많은 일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은 여러 가지 벌려놓은 사업들이 막 시작 단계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재선으로서 힘있는 국회의원으로서 또 당의 실세 국회의원으로서 계속해서 일을 하는 것이 시민들을 위해서도 그렇고 시 발전을 위해서도 그렇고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이번에 다시 국회의원으로 재선 출마를 하게 됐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변함없는 지지와 성원을 꼭 부탁드립니다.
이 출마의 변도 그렇고 이제 보면은 오직 민주당만을 지켰던 주철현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 <laughs> 예. 예.
예, 주요 공약 5가지가 있으신데요. 어떤 것들입니까?
예. 이와 관련돼서 저희들이 이제 이번 현재까지 5가지 공약을 내놨는데요.
네.
6가지 공약을 냈구나. 7호 공약은. 첫 번째가 우리 여수를 세계적인 복합해양 레저 관광도시로 육성하겠다, 이렇게 지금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네.
여수는 민선 6기자가 시장을 하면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해양 관광 중심 도시로 자리매김을 했는데, 그 뒤에 여러 가지 이제 후임 시장들과 함께 여수 해양 관광 진흥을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만은 또 다른 도시들은 워낙 열심히 하고 여수가 조금 새로운 콘텐츠가 좀 공급이 지연되면서 약간 근래에 들어서는 타 지역에 비해서 약간 좀 올드한 느낌을 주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마침 이제 해수부가 중심이 돼서 복합 해양 레저 관광도시 공모 사업을 하게 됩니다.
네.
올해 전국에 3개 내지 5개를 한다는데 거기에 선정이 되게 되면 국비 지방비 1천억, 또 민간 1천억 해서 2천억 이상의 대규모 자금이 투입이 돼서 여수를 새로운 해양 레저 관광도시로 변모시킬 수 있어서 세계적인 해양 레저 관광도시로 확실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첫 번째 공약을 내걸었고요.
네, 네. 네, 네.
다행스럽게 제가 이제 21대 국회 말기에 최근 들어서 해양레저 관광진흥법을 제가 대표 발의해서 국회를 통과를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이 법이 이제 시행이 되게 되면 훨씬 더 우리 여수 같은 해양레저 관광 중심 도시는 발전의 계기를 맞게 될 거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두 번째로는 우리 여수 엑스포역을 광역 복합 환승센터로 개발하겠다 이렇게 지금 저희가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네.
제가 국회의원이 돼서 국회 그 농해수 의원으로 활동하면서 해수부를 압박을 해서 여수항 개항 100년을 맞아서 여수항 종합발전 용역 계획을 세워서 예산을 세워서 했거든요.
네네.
거기에 보게 되면 이 우리 여수 엑스포역을 복합 환승센터로 만들겠다 이런 해수부의 여수항 발전 계획도 나와 있는 것인데, 이 여수 엑스포역을 자 뭡니까 KTX 종점이기도 하고 내리게 되면 거기서 육상교통으로 또 환승할 수 있고 해상교통으로 환승할 수 있는 이 복합 환승센터인데 전남에서는 처음입니다.
네. 네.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예, 전남 최초의 광역 복합 환승센터를 만들고 거기에 대규모 주차장도 만들고 또 뭡니까 그 여러 가지 유통시설들 아울렛이나 백화점을 넣어서 같이 넣어서
네. 네. 예, 뭐 콘도, 리조트, 쇼핑몰, 뭐, 예.
이 엑스포장에 인접해 있으니까 이것이 요새 새로운 해양관광의 발전 동력이 되게 만들면 좋겠다 이런 생각으로 공약을 내걸었고요.
네.
세 번째로는 지금 이제 경로당에 어르신들이 지금 많습니다.
네.
많은데 현재 지원되는 것은 양곡, 쌀값은 지원이 돼요.
네.
쌀값 지원이 되고 그 다음에 냉난방비는 지원이 되는데 문제는 지원이 안 되는 게 부식비가 지원이 안 되고 인건비가 지원이 안 됩니다.
네. 예.
그러니까 뭐 쌀값 지원된다고 해서 반찬도 없고 조리할 사람이 없으니까 제대로 이제 점심 식사가 안 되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 국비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부식비도 지원하고 경로당에서 일할 인건비도 지원하고 더 나아가서 운영비도 좀 지원을 해서 경로당 어르신들이 충분하게 점심은 주 5일 공짜로 먹게 되고
네. 네. 경로당 정신밥상인 거죠?
그렇습니다. 주 5일 점심밥상을 하는데 현재로서는 부족하니까 예산과 제도를 좀 고쳐서 더 많은 지원이 이루어져서 어르신들 직접 하지 않고 다른 그 사회 인건비를 받는 인력이 와서 조리도 해주고 청소도 해주는 그렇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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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지 도우미가 투입이 된다는 거죠?
예, 투입을 좀 하게 하고 운영비도 좀 국비 지원을 해서 현재로서는 운영비가 부족해서 고난이 많은데 경로당이 이제 우리 지역사회의 어르신 복지 중심이 되게 그렇게 노력을 하겠다는 거고요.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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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르신들이 참 좋아하실 공약인 것 같습니다.
예, 어르신들이 시장 때부터 노력을 해서 제가 시장 때 이제 한꾼의 경로당도 했었는데 그게 코로나 겪으면서 이게 많이 없어져 가지고 그때를 그리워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예. 잠깐 하고 이제 아쉽게. 예.
그래서 이제 그랬는데 이것을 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르신 복지가 좀 대폭 강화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번째로는 우리 여수순천 고속도로를 건설하겠다는 게 이제 네 번째 공약인데요.
네.
아시겠죠? 우리나라 인구 10만 이상 도시 중에 고속도로가 없는 도시가 여수밖에 없어요.
네. 아유, 뭐 하필이면 그게 유일합니다.
유일하고 우리 여수가 뭐 인구도 거의 뭐 27, 8만 되고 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해양레저 관광도시기도 하고 더 문제는 호남 제1의 산업도시예요.
<laughs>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이게 고속도로 없다는 걸 외지인들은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예. 그러게요.
그래서 제가 이제 국회의원 하면서 갖은 노력을 해서 현재 고속도로 건설 용역비를 세워서 용역 중에 있거든요.
예. 네.
올 7월까지 용역을 하게 되는데 그게 최적의 노선이 정해지게 되면은 가급적 이제 정부의 적극 협력을 해서 시와 도와 정부가 힘을 합쳐서 여수고속도로 하루빨리 건설돼서 여수의 새로운 신성장 동력으로 작용할 수 있게 노력을 좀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음. 예. 예, 예. 예, 뭐 쪽지 예산 하셨던 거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그때 좀 로비 좀 많이 했습니다. 청와대도 로비하고 백도 많이 썼네요.
아유, 예, 예. 예, 그래서 좀 여수가 조금 더 교통이 좀 원활하게 될 것 같고요.
<laughs> 예. 예. 다섯 번째가 여수 전남대학교 병원을 저희가 설립을 하겠다 이렇게 이제 공약을 내걸었는데 아시겠지만 2005년도에 여수대가 전남대에 흡수 통합되면서 양 대학과 교육부가 여수 시민들에게 약속한 것이 여수에 한의대 한방병원 만들어주겠다.
네. 그렇죠. 네. 음. 네네. 그때도 찬반이 막 있었는데, 예.
또 전문대학병 이런 것 때문에 여수 시민들이 찬성을 하고 또 그다음에 전대 우리 여수 캠퍼스 동문들이 찬성을 해준 건데 막상 통합이 되니까 그냥 국가에서 입 딱 닫고 나몰라라 해버리고 전남대학교도 뭐 우리가 뭔 힘이 있냐 뭔 돈이 있냐 그러면서 오리발 내밀고 그래서 안 됐는데 다행스럽게 제가 22년 말에 이제 그 예결위원으로 활동하면서 국무총리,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교육부 차관한테 질의를 해서 당시 약속했던 여수의 대학병원급 의료기관 만들어주겠다는 약속은 정부의 이행 책임이 있다.
그렇죠. 예. 그렇죠. 음, 음, 음. 예, 예. 네. 네. 음. 네네.
뭐 어떻게 할래? 그랬더니 아니 우리가 꼭 이행하겠다면 어떻게 이행한다는 말이냐 그랬더니 교육부와 전남대가 갖고 나니 전남대학교 병원 여수 분원을 만들어주겠다.
음, 음, 네.
이렇게 약속을 해와서 네, 그러려면 이제 용역이 필요해서 작년에 용역을 했어야 되는데 그 지역의 일부 정치권이 반대해서 용역이 안 됐는데 올해는 꼭 용역을 실시를 하고 그 용역 결과에 따라서 병원을 건립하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음, 음. 네네. 음, 예, 예.
정부에서 약속을 해도 우리가 국가 예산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지역민과 정치권들이 뭉쳐서 예산을 뺏어와야 됩니다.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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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뺏어와서 명분은 있는 거고 약속은 돼 있는 거니까 가급적 빨리 지역의 의료 여건을 좀 수도권에 버금가게 만들어 보겠다.
네네. 음.
이런 것이 다섯 번째 공약이고요.
네.
여섯 번째는 이제 국가산단과 지역사회 상생 협력을 제도화하겠다는 건데 그렇습니다.
현실적인 거죠.
제가 시장 때부터 우리 석유화학 산단들에게 지역 사람 우선 채용하고 지역 기업, 지역 생산품 우선 구매하고 우선 이용 좀 해라라고 그렇게 해서 몇몇 기업하고 협약도 체결하고 했는데 이게 이제 법적 제도적 뒷받침이 안 되니까 좀 부담스러워하기도 하고 확산이 안 됐는데 제가 이제 석유화학단지 주변 지역 지원 특별법을 만들어서 이런 상생을 하게 되면 일정한 반대급부를 주는, 예를 들면 뭐 세제 혜택을 주는 이런 법안을 발의를 했어요.
네. 음, 음, 음. 네. 음, 음,
근데 이제 21대에는 통과가 지금 거의 어려울 것 같고 다 끝나버려서 22대 때는 반드시 그 법안을 저희가 성안을 해서 지역사회에 공헌하고 아까 말 상생하게 되면 일정 부분 반대급부를 받을 수 있게 하고 또 지역 석유화학 산단 기업들이 내는 연간 6, 7조 원의 그 국세 중에서 일정 부분을 기금을 조성해서 주변 지역을 산단 주변 지역이 뭐 환경공해라든지 또는 안전 문제로 여러 가지 피해를 많이 입고 있잖아요.
음, 음, 네. 네. 네.
그런 피해를 보는 지역 주변 지역 주민들이 좀 일정한 부분 보상을 받을 수 있게 하는 그렇게 하려고 그러고요.
네.
더 나아가서 지금 이제 산단에서 벌어먹고 사는 기업들이 무지하게 많은데 지역 중소기업들이 제일 애로사항 느끼는 게 이게 이제 입찰을 해서 공사를 하게 되면 최저가 입찰제이기 때문에 적자 입찰을 해가지고 공사를 하는데 돈은 못 벌고 회사가 많은 경우가 많다고 그래요.
네. 네. 예.
그래서 석유화학 산단은 환경하고 안전문이 중요하기 때문에 석유화학 산단에서 입찰을 할 때는 반드시 최저가 입찰이 아니라 적정 가격 입찰제를 좀 제도화해서 기업도 살고 지역 중소기업도 사는 이런 좀 시스템을 제도하겠다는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그쵸. 예. 네. 예. 그 부분 정말 현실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예, 필요합니다. 예,
여수 국가산단이 갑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역 그 협력업체들이 숙이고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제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되면은 아주 지역도 좋아지고 서로가 상생하는 그런 좋은 제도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꼭 필요하다고. 예,
자, 그런데 이제 나 주철현이 반드시 필요하다.
예.
나는 다르다. 뭐 그런 거 강점과 각오 이런 거 한 말씀 해주세요.
예, 뭐 저 주철현이 시장으로 4년, 또 국회의원으로 4년 뭐 시민들께서 겪어보셨기 때문에 어떤 사람인지는 대부분 다 알고 계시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시장으로서 우리 여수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해양 관광도시로 만들었고 또 그 밖에 여러 가지 뭐 900억 부채도 다 상환하고 또 시민들이 행복한 도시를 만드는데 여러 가지 많은 뚜렷한 성과를 냈다고 저는 스스로 자부하고 있고요.
그랬죠. 예.
많은 시민들께서도 주철현이가 정말 많은 일을 했다라고 평가해주고 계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제가 시장을 하면서 4년 동안 여수를 많이 발전시켰고 특히 이제 거의 죽어가던 원도심을 해양 관광으로 다시 재생을 시켰지 않습니까?
네. 예, 예.
활력을 불어넣고 이런 것들 통해서 제가 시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할 수 있는 의지와 능력이 있다는 것을 시민들께 보여드렸고 검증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또 한 가지는 그만큼 또 여수시장으로 일을 했기 때문에 저만큼 여수시를 많이 다녀본 사람이 없습니다. 섬까지 비롯해서. 그래서 여수를 가장 잘 알고 여수의 현안, 여수 사람뿐만 아니라 지역 사람도 잘 알고 여수의 현안, 또 미래 발전의 하여튼간에 포인트라든지 목표점, 방향 이런 걸 저만큼 아는 사람이 저는 없다고 자부를 하고 있고요.
네.
많은 시민도 그렇게 인정을 해주고 계시더라고요.
예. 민선 6기 시장을 역임하실 때 사실 여수가 대한민국 최고의 해양 도시로 발돋움한 것은 누가 말할 수 없을 만큼 사실이고, 사실은 뭐 방송이나 이런 데서도 그러잖아요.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수 죽기 전에 꼭 가봐야 될 곳이다. 그때 그런 것들을 만들어 주셨던 것을 이제 인정을 많이 받으셨던 것 같습니다.
예.
자, 후보님이 생각하시는 여수 갑지역, 뭐 여수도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여수라 하지만 이제 갑지역 후보님으로 나오셨으니까 가장 시급한 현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여수 갑지역의 가장 시급한 현안은 이제 여수 원도심 중심이니까 뭐 저쪽에 구도심도 물론이고 여문지구도 마찬가지예요.
네.
자꾸 이제 구도심이 돼서 이제 낡아지니까 인구가 감소하고 또 나이 드신 분 많고 가난한 분들 많이 살아요.
네. 예. 예.
그게 좀 젊고 또 활력 있고 활동력 있고 좀 돈 있는 분들은 다 신도심이나 타지로 가버리고 여기는 그냥 남아있는 분들이 좀 그런 안타까움이 좀 있어요.
예. 예. 아무래도 구도심이 되다 보니까 그렇죠.
나이 드신 분 위주로. 그래서 저희가 이제 구도심으로서 옛날에 그 화려했던 좋았던 여수 수산업의 활황이 되면서 좋았던 여수시 이 활력을 불어넣어서 젊은 사람들이 좀 구도심으로 몰려들어서 인구도 늘어나고 좀 지역이 활성화되는 게 가장 큰 숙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네. 그렇죠.
이제 그것을 저희는 이제 해양 레저 관광을 활성화시킴으로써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게 하고 싶습니다. 뭐 시장 때도 제가 해양 관광 활성화시켜서 죽었던 원도심에 살아난 유일한 사례를 만들었는데 조금 더 그것이 지금 주춤하고 오히려 또 다시 쇠퇴된다는 평가가 많은데 더 해양 레저 관광을 활성화시켜서 더 많은 분들이 원도심으로 모여들고 거기서 활동하고 살아가고 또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활력이 넘치게 만드는 것이 가장 큰 숙제가 아니겠나 저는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사실 인구 문제는 뭐 여수뿐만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뭐 대한민국을 떠나서 세계적으로도 같은 추세인데 인구 문제 알겠는데 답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또 우리 예비 후보님 말씀대로 그러나 답은 찾으면 또 길이 열리는 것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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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좀 더디 가더라도 결국에는 해내실 걸로 보고요.
예, 예, 예. 답은 있습니다. 예, 다만 실행이 제대로 안 될 뿐이죠. 예. 예. 아이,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유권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예, 존경하는 여수 시민 여러분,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 여러분들의 지지와 성원 덕분에 시장으로 4년, 국회의원으로 4년 일할 수 있었습니다. 적지 않은 많은 일을 할 수 있었지만은 또 여러분의 기대만큼 100% 완벽하게 숙제를 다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많은 일들을 시작해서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저 주철현이 재선 국회의원이 돼서 벌여놓은 일들 다 제대로 마무리해서 여수를 세계적인 해양레저 관광도시로 만들 수 있도록, 그리고 시민이 행복한 도시로 만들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들의 변함없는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리고요. 다시 한번 주철현을 여러분 곁에 두고 심부름꾼으로 활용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 말씀드립니다. 여수 화이팅!
능력이 검증돼 있는 누구보다도 여수를 잘 알고 살아가는 주철현은 여수 전문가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오늘 유권자들께서 이제 후보님의 말씀을 잘 새겨드렸을 거예요. 여수의 새로운 100년을 위한 여수 시민과의 약속을 꼭 지킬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화이팅!